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바걸스의 제시카와 오늘은 저희가 한상 거하게 차리고 삼겹살을 먹어볼까 합니다.
제니예요. 삼겹살, 삼겹살, 내 배짤. <laughs> 내 배짤.
내 배짤. <laughs> 저희 채널을 보니까요, 많은 분들이 저희가 이렇게 잘 먹는 걸 되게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삼겹살 준비했는데 그냥 먹으면 또 좀 그렇잖아요.
그러면 디바걸스가 아니지.
아유, 그럼요.
<laughs>
저희가 삼겹살을 먹은 지가 언 삼십 년 인생이 넘었는데요. 오늘은 그 저희 삼십 년의 역사 속에서 가장 맛있게 먹었던 삼겹살의 조합들을 여러분과 함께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노하우 대공개인가요?
아, 진짜 나 이런 거 웬만하면 공개하지 않는 사람인데.
<laughs>
뭐지 이거? 되게 스무스하게 오늘 진행되는 이벤트들.
그치? 아, 나 깜짝 놀랐어.
어.
오프닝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그럼 여러분도 스무스하게 구독 한번 go go go!
좋아요도 go go go! <laughs> 척이면 척이네.
역시!
역시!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Let's go! 네, 오늘은 어, 날씨가 삼십육 도에 되게 더운 날인데요. 저희가 지금 삼겹살을 먹겠다고 이렇게 불을 피우고 있으니까 무진장 더운데.
하나를.
네.
후, 이 아름다운 잡태 보소. 하나 더.
아하. 하나 더, 하나 더.
가자.
가자. 아, 공간 있으니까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주 멋진 소리예요.
다 먹어 이거. 아.
아주 멋진 소리예요.
아, 이 소리에 군침 안 돌 사람 있을까?
아,
여기 야채도 썰어 왔으니까 야채도 좀 올려줄래요, 셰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셰프 일을 제대로 하셔야죠.
<laughs> 아이, 걱정 마십시오. 나는 마늘 많이 먹을 거야.
나는 버섯하고 가지도 구워줘, 가지.
버섯? 이게 또
아, 나 진짜. 고기를 이제부터는 제가 구울게요. 제가 다년간 고기를 구워본 실력으로서 어,
언니 고기 있지 말바 했었잖아.
저는 고깃집 알바를 아주 아주 오래 했어요. 거의 한 사 년 이상. 그렇기 때문에 그 딱 알맞은 시점에서 으, 뒤집어주는 센스. 와, 노릇노릇하다. 자, 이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아주 적당한 크기로 잘 자르고 있구나.
그럼요. 자, 이제 네가 슬슬 괜찮아 보이는 거는 뒤집어도 될 것 같아.
오케이. 내가 또 그런 잡일은 잘하잖아.
아이, 거라!
근데 언니는 고기 익은지 안 익은지 어떻게 알아봐?
아, 야, 너 삼겹살 one day two day 먹었니?
난 잘 몰라.
아니, 이게 무슨 서양 음식이니? 대충 보면 딱 알지?
난 몰라 잘.
자, 이렇게 해서 삼겹살이 다 구워졌는데요. 저는 가장 처음에 삼겹살은 무조건 소금으로 갑니다.
소름!
왜?
나도 그래.
아, 역시!
아, 이 고기의 맛을 알아야지.
소금에 살짝 묻혀가지고 그 육즙 그대로 제가 입에 넣는 거, 이거 너무 좋거든요. 소리 봐! 아, 뜨거워.
맛있지?
아, 너무 맛, 너무 완벽해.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아, 진짜.
음, 음.
두 번째는 저는 삼겹살 쌈에다 먹어볼 건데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약간 어린 상추를 준비했어요. 또 상추 쌈에는 쌈장 아니겠어요? 쌈장 준비해 오셨나요?
해왔죠.
잘했습니다. 이렇게 올리고 여기다가 마늘 하나 가겠습니다. 하하.
알차게 먹는다 정말.
그럼
어때?
다 아는 맛이야. <laughs> 근데 이게 중독적인 이 맛이 있거든.
나도 나도 나도. 얼른.
음. 깻잎이랑 상추랑 같이 해서 이거 먹어봐.
나 고기 두 개 올려도 돼?
오! 오! 그건!
<laughs> 난 고기 두 개 올릴래. 고기 두 개 올리고 마늘 이렇게 쌈장에 듬뿍 찍어 넣고 그 다음에 난 양파까지 올리겠어.
아, 진짜 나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자, 먹는다.
음.
음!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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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음!
근데 저는 뭐 이런 새로운 걸 배웠어요. 야채 쌈이 되게 귀찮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쌈장을 고기에다가 찍어요. 찍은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것도 방법이다.
음!
음.
네, 지금 다음은요, 더욱더 삼겹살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명이나물에다가 제가 싸서 먹어볼게요.
왜 삼겹살집에 명이나물 나오면은 난 기분이 좋아진다?
왕, 맞아.
<laughs> 아, 맛있겠다.
자, 큰 걸로 집어서 먹어봐야지. 명이나물을 싸서 이게 은근히 잘 어울리더라.
맞아.
음! 음!
어때?
무슨 말이냐면 짭조름한 이 간장 조림이 깍 씹는 순간 삼겹살의 육즙과 섞이면서 완전 새로운 맛을 만들어낸다니까요.
어, 나도 먹어볼래, 나도 먹어볼래.
응.
근데 있잖아, 나는 좀 다르게 먹겠어.
응.
명이나물에다가 고기를 올려.
응. 똑같잖아.
그, 그, 아니야, 아니야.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와사비. 저는 고기에 와사비 먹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와사비를 내가 이렇게 좀 해놓을 테니까.
응. 응. 응.
<laughs>
미안해.
아, 양아치.
참을 수가 없었어.
자, 와사비 조금 넣어가지고.
응? 음, 어떤 맛일까? 아니, 근데 간장에다가 와사비를 이렇게 하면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왜? 왜? 어떻게 맛있어? 뭐, 뭐, 뭐가 달라지는데? 근데 와사비하고 삼겹살하고 잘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뭔가 깔끔해. 괜찮지?
음! 와! 와! 그냥 간장만 먹었을 땐 되게 평범한 맛이었다면요. 간장 플러스 아주 오묘하게 간장과 와사비와 삼겹살 기름이 완전 섞여서 이거 뭐지? 나 뭐라고 설명을 못하겠어.
깔끔하지?
음!
느끼하지 않지?
음! 아, 아, 나는 맨날 우리가 이런 방송만 했으면 좋겠어. <laughs> 그냥 우리 맨날 이런 식으로만 영상 찍고 먹고 놀고 하자.
맞아. 그래. 그러자. 에헤라디야 이러면서 방송인 척하면서 먹고 또 먹고 또.
헤라디오. <laughs> 그리고 이거요, 저희 식당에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그래서 저희가 직접 샀습니다. 바로 구워 먹는 치즈예요.
이게 또 약간의 두께가 있어야 돼.
두께가 있어야 돼. 왜냐면 녹아가지고 쫙 퍼져버리니까.
어.
여기다가 다시 올려볼게요.
소리가 참 명쾌하죠? 아,
아, 이거 맛있을 것 같다.
이거 우리 싸움 날 것 같은데, 언니.
아, 야, 이거 내가 또 하필 이게 홀수야.
어, 이거
그럼 두 개 두 개는 먹겠지만 나머지 한 개는 이거는, 아, 앞에서 손은 왜 드시는 거예요? 네, 손 왜 드세요?
보지 마.
보지 마.
이거.
어. 너무 우리가 먹는 거 앞에서 좀 주책을 떨고 있으니까 자기소개 한번 하는 거 어때?
안녕하세요. 저는 귀여운 디바 제니.
나 안 할래. 나 안 할래. 너무 방정 맞아. 자, 너 요거 요거 준비됐어.
그래, 그래.
난 요거 먹어볼게.
오, 이거 완전 잘 됐어.
요렇게 노릇노릇하게 익었는데 요거를 삼겹살 위에다 이렇게 올리시는 거예요. 너 먼저 먹어봐. 아, 뜨겁다. 조심해.
뜨겁지, 뜨겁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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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지? 여러분, 저 먼저 갈게요. 저 다른 세계로 가겠습니다.
음, 맛있어.
음.
난 사랑에 빠졌죠.
음. 음. 자, 그러면은 이제 한 점 남은 이 치즈 조합은 아무래도 내가 삼 년이나 먼저 태어났고 또 오늘 재료들 중에서 가장 비싼 고기도 내가 사왔고 또 키도 내가 아무래도 크고 다리도 내가 더 굵으니까 어, 맞아.
몸무게도 언니가 많이 나가지.
<laughs> 아, 그러니까 우리 감독님 드실게요. 이게, 이게 여러분, 이게 저희는 맛있게 먹고 있는데 저희 앞에 제작진들은 사실 되게 힘들거든요. 되게 먹고 싶거든. 그래서 중간에 한 번씩 드려야 돼.
이제 약간 조금 배부르지?
응. 약간 느끼해.
저는 이렇게 어느 정도 먹었을 때 느끼하잖아요? 그럴 때 나오는 비밀병기가 바로 있어요. 팔도 비빔면!
진짜 괜찮아요, 이거.
아니, 저 이거를 몰랐는데 어떤 분이 여기다가 삼겹살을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해서 먹어봤는데 그때 진짜 완전 죽음인 거예요. 너무너무너무 맛있는 거죠.
전 지난번에 여행 갔을 때요. 이제 삼겹살 먹고 보통 된장이나 김치찌개 먹잖아요. 라면이나요. 근데 전 이제 완전 생활 패턴을 바꿨어요. 삼겹살 후에는 비빔면이에요. 진짜 잘 어울려. 나 먼저 먹어보면 안 돼?
에이, 잠깐만 있어봐. 이거, 이게, 이게 잘 골고루 비벼줘야 돼. 자, 잡숴봐. 아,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자, 나도 진짜 좋아해 이거. 이렇게 비빔면에다가 고기를 하나 살짝 올릴게요.
빨리 먹으실래?
이렇게 고기랑 싸가지고.
음. <laughs> 맛있지?
와, 나 이거 누가 생각했냐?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이 없을 수 없어, 이건.
새콤달콤함하고 고기의 느끼함하고 너무 잘 어울려.
야무지게 먹어야지.
음, 입에 넣는 순간 맛있지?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아, 너무 맛있어, 진짜. 삼겹살의 마지막은 바로 볶음밥이죠. 또 제가 기가 막히게 볶음밥을 만드니까 여러분 보세요.
야, 이거 우리 지금 방송 찍는 거냐? 아니면 그냥 집에서 밥 해 먹는 거냐?
이런 방송 얼마나 좋아.
됐어요. 참기름은 난 너무 많이 안 넣고 살짝만 넣을게.
됐어.
오케이.
그렇지.
자, 불을 끄, 끄고 나서 마지막은 바로 얘입니다.
투.
흑! 자, 됐어.
됐어, 그 정도. <clears throat>
<laughs> 너무 맛있겠다.
너무 아름답잖아, 언니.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진짜.
너무 아름다운데? 자, 이제 우리 먹어도 될 것 같아.
아, 너무 맛있게 만들어졌어요.
먹어보자. 어.
정말 말도 안 돼.
내가 먼저 먹을게. 아, 어. 아, 맛있어.
맛있어?
음.
누가 만들었지?
음.
어머!
맛이 꽉 차 있어.
와, 맛있다!
부족한 맛 하나 없이 맛이 꽉 차 있어요.
와, 내가 만들었잖아. 진짜 맛있다!
사이좋게 나눠 먹자, 그냥. 사이좋게 이렇게 반반 이렇게 할까?
우리 반반, 오케이.
그래, 그래. 콩 한쪽도 나눠 먹으라 그랬어.
그래, 나눠 먹자.
그래. 고기 이거 한 개 가져가.
아니야, 나 있어. 너 하나 가져가.
그래도 나 큰 거 있으니까 언니 먹어.
그래, 알았어.
<laughs>
그래. 언니는 너보다 몸무게가 더 나가니까 사실 많은 음식이 필요하단다. 자, 마지막 한 입까지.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요거, 요거, 요거.
나 이 밥들을 다 아까우니까.
나도, 나도 다 끝까지 먹고 싶어.
자, 마지막.
짠!
짠. 음.
음,
음, 엄청 맛있는 거야?
이렇게 맛있는 거야? 아, 밥 하나 더 할 걸 그랬나?
응. 두 개 했어도 됐었어.
두 개 써도 됐었어.
응.
아, 진짜.
아쉽다.
너무 맛있다.
약간 배불러야 되는데 되게 좀 아쉬워.
한 판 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삼겹살 한 판 남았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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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이어트 하는데 지금 무슨 소리야 지금? 어? 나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라고? 이 사람아! 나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나한테 할 소리야? 한 판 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아, 여러분, 아, 정말 이열치열이라고 오늘의 뜨거운 날씨를 저희 삼겹살로 모든 걸 불태워버렸습니다.
날씨는 더웠지만 행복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저희와 함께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맛있게 삼겹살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언니 머리 다 죽었어.
아, 어떡해!
나도 머리 엄청 갈라졌죠?
어, 내 화사머리! 화사머리! 아, 화사 팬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저기 마마무 팬 있는데.